야, 장난해? 야, 어, 여기 피해봐 이 새끼야. 어, 어떻게 피했노? 잉? 아, 저 아리가 전판에 그 아리인가? 네, 게임은 좀 할게. 자크 아리 vs 멜, 예? 아니, 멜 안 빼서 이거 빠르게 먹고 빼자.
소환사의
가능할 것 같긴 함. 이러면은 자크가 지금 일자인데. 아니, 어, 젤이 빠졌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라인을 밀어줘야 돼 우리. 나는 손해가 아니긴 해. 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씨발, 당황스럽네. <clears throat> 난 이거 유충 뭐 이게 치고 있겠다 아리랑. 아니 메라 왜 그랬어? 이거 자크랑 나랑 성장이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. 확인만 해볼까? 아 근데 이게 주도권이 없어서 어, 쌀만하다 이거는. 강타가 없기는 해.
시탈에 맞서 음모를 꾸민다면 그 입을 다물게 해주마.
이건 이거 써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. 못 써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영 별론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먹어야 될 듯?
다른 이들과 함께 걷다니 정말 오랜만이군.
아, 아깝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제발 bottom 죽으시면 안 돼요.
이 시간의 적은 공격의 적이 내 이름 앞에 전율하리라.
뭐하니 너? 야. 아, 이게 안 맞아? 아, bottom 형 제발, 제발요. 진짜 bottom인데 제가 말했잖아요. 제발요. 아, 내가 이렇게 백업을 가면 안 되는 스타일인데요.
반란의 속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top아, 너가 해줘야 돼. 너 top 버블 좀 밀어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을만 하지 않아? 사이렌 티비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았다. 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동족을 떠난 지도 수천 년이 지났군.
아리가 올 텐데. 아리가 갔네. 아니야, 아니야. 아무도 없어. 그냥 하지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형 빼야돼, 형 빼야돼. 아, 제리가.
따위가 아니
어, 엄배사 진짜 죽으면 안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쉬운데?
분노를 빌려도
지금만 사고 안 나면 되는 거 알지, 형들? 나 지금 정글 탱, 캔턴이야. 사고 나지 말아줘. 아, 아 제발. 아.
이 세상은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형들, 형들, 저 없으면 시야 나가지 마요. 제발 좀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무찌르려면 무자비함은 필수다, 매.
아, 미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무 던졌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넌 네 생각보다 네 아버지를 많이 닮았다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이거 스카너 개사기임 그냥. 챔프 말 안 된다.
운명은 무너져도
아, 이 라인 밀고 집 갔어야 됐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은혜를 베풀어
거역하려는 자들에게 네 죽음으로 경고하리라.
같아. 여보다 빠르려고.
생중입니다.
그게 당신의 전력인가요?
더블 킬.
와, 근데 방금은 살짝 빡세긴 했다잉? 정비하고 용이랑 애탁한 준비.
이 세계는
그래, 얘들아, 게임 쉽잖아.
학살 중입니다.
해주잖아, 형이. 뭐냐, 너는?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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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해? 야. 어. 여기 피해봐, 이 새끼야. 어? 어떻게 피했노? 잉? 플래시 쓴 거 같은데? 텔 안 써도 되는데? 아니, 징크스 형도 일로 와볼래? 징크스야, 뭐해?
잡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없이는 아직 일 하나도 제대로 못 끝내는구나.
니마, 뭐라고요. 아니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음대로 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말을 안 듣냐.
삶은 짧은 조각의 순간에 어떻게든 의미를 새기고자 하는 절박한 투쟁이다.
아니, 라인이 포탑이 여기 있고 라인이 여기 있는데 이게 라인이 왜 안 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의지가 더 강하다.
아, no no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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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세상 가셈.
날 묻어주마. 다른 이들과 함께 걷다. 정말 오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트리플 킬!
진짜 계열받네.
마무리.
아, 버스나 타셈 그냥.
난 이 세계의 가장 추악한
뭔 자크 때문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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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싸우기 싫어도 왜 시비를 거는지 모르겠네.